안녕하세요. 콩이 언니예요. 저는 지금 일본에서 여행 중입니다. 오늘 다녀온 쇼핑몰 안에 있는 반려동물 용품점이 굉장히 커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조금 찍어왔어요. 일본은 노령견을 위한 제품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콩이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런 제품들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물론 이런 제품들을 사용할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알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죠? 반려동물 전용 탈취제와 목욕 제품도 다양했고요. 콩이가 요즘 치석이 많이 쌓이는 것 같아서 칫솔을 구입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샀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치약을 사올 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약간 들기도 하네요. 여기는 분양받을 수 있는 강아지가 쉴 수 있는 공간인데 제가 갔을 때는 청소 중이라 보이지 않았어요. 강아지들 간식 코너예요. 콩이에게 사주고 싶은 간식이 있었는데 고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장난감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콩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기구이 장난감도 많았고요. 도기맨 제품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 외에 다른 일본 회사 브랜드들이 만든 장난감들도 많았는데 뭐 요즘 이 정도는 한국에서도 다 구할 수 있으니까 많이 사지 않았어요. 강아지 옷도 종류가 꽤 많았고 액세서리들도 다양하게 있었어요. 모자가 사오고 싶었지만 콩이가 안 쓸 게 눈에 뻔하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의외로 강아지 집이 꽤 별로였어요. 그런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강아지 영양제도 종류별로 다양했어요. 공항에서도 그냥 보내줬는데 집에 오니까 콩이가 가방 수색을 엄청 하더라고요. 저는 콩이가 제가 없어도 잘 지낼 줄 알았는데 제가 없는 동안 많이 외로웠나 봐요. 자식. 예, 뭐 그렇습니다. 여행은 잘 다녀왔고요. 사온 게 별로 없어서 언박싱 영상은 안 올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언제나 감사합니다.